오늘은 동사 sell의 여러 시제를 연습해 보겠습니다. 먼저 한국어 문장을 드리면 잠깐 생각해 보시고 영어로 말해 보세요. 그녀는 판다.
She sells.
우리는 팔지 않는다.
We don't sell.
그는 팔지 않는다.
He doesn't sell.
너는 팔았니?
Did you sell?
그는 파니?
Does he sell?
우리는 파니?
Do we sell?
그들은 파니?
Do they sell?
그녀는 팔지 않았다.
She didn't sell.
우리는 팔지 않았다.
We didn't sell.
여기까지는 현재와 과거에 대한 부정문과 의문문을 연습했어요. 이제 미래와 과거 분사를 연습해 보겠습니다. 그들은 팔 것이다.
They will sell.
그는 팔지 않을 것이다.
He won't sell.
그들은 팔까?
Will they sell?
너는 팔고 있다.
You are selling.
그는 팔고 있었다.
He was selling.
너는 팔았다.
You sold.
너는 쭉 팔아왔다. 계속 팔아오고 있다는 뉘앙스를 강조하고 싶다면
You have been selling.
이 더 좋아요. Have sold는 과거분사로 지속의 의미 외에도 경험과 완료 등의 뜻도 있어요. 형태는 다 have 피피로 쓰고 뉘앙스를 구별해서 지속인지 경험인지 완료인지 알아야 해요. 조금 긴 문장으로 테스트해 볼게요. 너는 무언가를 팔아본 적이 있니?
Have you ever sold anything?
그는 모든 것을 팔아버렸어.
He has sold everything.
기본 시제에 빠른 대답을 못한다면 기초적인 말을 하는 것도 어렵겠죠. 툭 치면 툭 나올 정도로 반복 학습하세요. 구독해주시면 빠른 시일 내에 더 많은 시제 테스트를 준비해서 올릴 테니 기대해주세요. 다음 시제 영상에서는 최대한 설명을 빼고 테스트할 수 있게 만들게요. 오늘은 동사 sell로 다양한 시제로 연습해 봤습니다. 자연스럽게 입에서 나올 때까지 복습이 정말 중요합니다. 다른 동사도 공부해보고 싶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아니면 영상 보셨다는 흔적을 남겨주세요.
Thank you.